남자아이, 갓난아기까지 다 죽여라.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은 어떤 타락한 마을을 상대로 갓난아기까지 모두 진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왜였을까요? 죄악의 뿌리를 뽑아라. 그 이유는 죄악이 뿌리 깊게 박혀 공동체 전체를 오염시켰기 때문입니다. 죄의 디엔에이를 가진 싹 자체를 완전히 잘라내라는 극단적인 경고였죠. 사천 년 전의 신은 죄를 이렇게 철저하게 응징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성범죄 재범률은 왜 줄어들지 않을까요? 싹을 남겨둔 결과 우리가 죄악의 뿌리를 그대로 남겨두었기 때문입니다. 신상 공개는 이 죄악의 뿌리를 사회에서 격리하고 더 이상의 재앙을 막는 최소한의 진멸전입니다. 범죄자 보호는 죄악의 싹을 키우는 일 아닙니까? 고대 신의 명령이 극단적일지라도 그 배경에는 공동체의 안전이 있었습니다. 범죄자의 신상을 가려주는 것은 죄악의 싹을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성범죄자 신상 공개에 찬성한다면 댓글로 외쳐주세요. 우리는 성범죄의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범죄자의 신상 공개에 대한 여러분의 강력한 의지를 댓글로 남겨주십시오.